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내용은 바로 용인의 미래, 그리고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곳을 꼽으라면 단연 용인일 텐데요. 이 지역이 지금 엄청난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뛰어들어 보죠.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정부와 대기업이 손을 잡고 용인을 그야말로 세계적인 반도체 심장부로 만들고 있거든요. 이건 그냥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계획이 아니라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착착 진행되고 있는 거대한 현실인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수백 대 일은 기본인 치열한 청약 경쟁이나 복잡한 자격 조건 같은 거 없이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에 자연스럽게 올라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먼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용인이 주목받고 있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이 지역이 가진 전략적인 가치를 제대로 알아야 이번 기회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감이 오실 테니까요. 이야, 용인의 미래 청사진이 여기에 딱 요약되어 있네요. 국가 반도체 산업단지가 들어선다는 건요, 단순히 공장 하나 생기는 수준이 아닙니다. 수만 개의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들이 이곳으로 몰려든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그분들을 뒷받침할 인프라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도로망이 거미줄처럼 쫙 깔리고 지티엑스까지 들어와서 수도권 핵심부까지 삼십 분이면 도착하는 겁니다. 이건 그냥 도시가 좀 발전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도시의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자, 그럼 이 거대한 그림 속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잡을 수 있는 구체적인 기회는 뭔지 한번 초점을 좁혀보겠습니다. 바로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라는 아파트입니다.
아마 임의공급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게 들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청약 절차가 다 끝났는데 어쩌다 보니 계약이 안 된 세대가 몇 개 남았을 때 이걸 다시 내놓는 방식이에요. 비유하자면 정말 인기 많은 공연이었는데 운 좋게 막판에 나온 취소표를 잡는 것과 비슷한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까다로운 청약 규칙이 아니라 전혀 다른 특별한 규칙이 적용되는 겁니다. 이번에 풀리는 기회가 바로 이겁니다. 딱 스물한 세대. 네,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죠. 그만큼 희소하고 그래서 더 특별한 기회라는 뜻입니다. 와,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바로 이 비교표예요. 일반 청약이랑 이번 공급이 뭐가 다른지 한눈에 확 들어오죠? 일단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지금 집을 가지고 있다? 아무 상관없어요. 나중에 다른 아파트 청약할 때 불이익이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계약하고 나서 바로 팔 수 있어요. 즉, 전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건 뭐 사실상 청약시장의 웬만한 족쇄는 다 풀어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 한번 보세요. 정말 간단하죠? 그냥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성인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머리 아프게 했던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라든지 납입 횟수, 무주택 기간, 이런 복잡한 조건들이 하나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기회의 문턱이 굉장히 낮아진 셈입니다.
자, 이제 달력에 꼭 표시해 두셔야 할 날짜들입니다. 온라인 접수는 주말 빼고 딱 오 일 동안 진행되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당첨자 발표 바로 다음 날이 계약일이라는 거예요. 일정이 굉장히 촉박하죠? 그러니까 미리 자금 계획을 세워두지 않으면 덜컥 당첨되고도 기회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신청 절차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 현장에 가서 줄 서고 할 필요 전혀 없고요. 오직 청약홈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이 오 단계 순서대로만 하시면 돼요. 딱 하나, 미리 꼭 준비해 두셔야 할 게 바로 공동인증서라는 점 잊지 마세요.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돈에 대한 이야기죠. 만약 당첨이 돼서 계약을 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돈을 내야 하는지 그 구조를 명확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금 흐름은 크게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계약할 때 전체 금액의 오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냅니다. 그리고 입주하기 전까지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중도금을 여섯 번에 걸쳐서 나눠내고요. 마지막으로 입주하는 날 남은 삼십오 퍼센트 잔금을 치르면 끝나는 방식입니다. 이 흐름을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자금 계획 세우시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총 금액이 얼마냐 궁금하시죠? 이번에 나오는 백구 제곱미터 타입의 경우 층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대략 육억 팔천만 원대에서 칠억 사천만 원대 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건 정말 별표 다섯 개짜리 주의사항입니다. 집중해주세요. 모집 공고를 자세히 보면요. 돈을 보내야 할 계좌가 하나가 아니에요. 아파트 분양대금 내는 계좌, 발코니 확장비 내는 계좌, 그리고 다른 옵션 비용 내는 계좌가 다 제각각입니다. 만약에 이걸 헷갈려서 엉뚱한 계좌로 돈을 보내면요. 납부한 걸로 인정을 안 해줘요. 정말 사소한 실수 하나 때문에 계약이 취소될 수도 있는 아주 치명적인 부분이니까 꼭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일수록 혹시 모를 함정은 없는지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신청하기 전에 이것만큼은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한다 하는 중요한 세부 조항들을 싹 모아봤습니다.
공식 공고문에 이렇게 딱 박혀있는 문구입니다. 이걸 아주 쉽게 풀어서 말하면 모든 책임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제가 잘 몰랐어요 라는 변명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뭔가 잘못됐을 때 누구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으니까 모든 내용을 스스로 꼼꼼히 확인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핵심 규칙들은 그냥 머릿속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 신청하면 그냥 다 무효 처리됩니다. 마감 시간 오후 다섯 시 반이 땡 하고 지나면 절대 수정하거나 취소할 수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위장 전입 같은 부정한 방법으로 당첨된 게 걸리면 그 대가는 정말 혹독합니다. 계약 취소는 기본이고 최악의 경우 십 년 동안 청약시장에서 아예 퇴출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구체적인 정보들이 모여서 과연 어떤 큰 그림을 만들어내는지 함께 정리해 보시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건 단순히 아파트 스물한 채가 나왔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라는 어마어마한 성장 엔진을 달고 이제 막 날아오르려는 도시의 미래가치, 바로 그 시작점에 올라탈 수 있는 아주 희귀한 티켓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물론 세상에 백 퍼센트 확실한 투자는 없겠죠. 불확실성은 늘 존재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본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 볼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기회가 감수할 만한 계산된 위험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정말 다시 오기 힘든 특별한 기회의 창으로 보이시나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